우리 다 같이 찬송가 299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99장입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아모스 4장 4절과 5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아모스 4장 4절과 5절입니다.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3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아모스 선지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베델과 길갈에서 드리는 제사를 분명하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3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4절과 5절에 이 말씀이 등장합니다.
수은제와 낙헌제는 어떤 제사를 그러면 의미합니까? 수은제는 하나님과 사람 간의 평화와 친교를 위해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즉 화목제의 감사제로 드려졌던 것이 수은제입니다. 신명기 12장 18절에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는 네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함께 그것을 먹고 또 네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을 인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되. 아멘. 그리고 두 번째로 수은제는 국가적인 경축 행사 때 드려지기도 했습니다. 열왕기상 3장 15절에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수은제를 드리고 모든 신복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두 번째로 낙헌제라는 것은 자발적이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제사를 의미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린다라는 점에서는 감사제와 비슷하지만 축복을 받는 것에 상관없이 드린 점이 다릅니다. 그리고 소제와도 함께 드릴 수 있었습니다. 베델과 길갈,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단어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예배의 장소로 아주 중요한 곳이죠. 이스라엘은 오랜 시간 동안 이 두 곳에서 여호와께 예배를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아모스 선지자는 이런 거룩한 예배의 장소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죄를 짓고 있다라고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멘. 그러면 왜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모스 선지자의 책망의 소리를 듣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곳에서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학자들은 굽어있는 종교적인 행위에 그 이유를 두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행하고 있는 바르지 못하고 굽어있는 종교 행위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뜻하는 겁니까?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삶이 반영되지 않고 종교 예식과 제물을 바치는 행위로만 표현되는 신앙생활을 의미합니다. 이게 굽어있는 종교 행위입니다. 즉 아모스 선지자는 설령 이들이 베델과 길갈에서 섬기는 신이 하나님이라고 할지라도 그들의 삶이 엉망이고 그리고 종교의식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라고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아모스 선지자는 매일 아침마다 제물을 바치고 사흘마다 십일조를 바쳐도 아무 효력도 의미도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교 성지 바로 베델과 길갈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그들의 가치관 변화가 없이, 즉 삶의 변화가 받침이 되지 않는 그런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아니하고 그저 자신들만이 기뻐하는 예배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평소 정직하게 살지 않고 탐욕을 피하고 또한 서로를 괴롭히고 불의를 저지르며 방탕한 삶을 살면서 각종 예배와 절기를 지키는 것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다고 믿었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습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어떤 사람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정말 준비되지 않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거 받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삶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실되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마음이 가득한 자를 주께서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겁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몸으로 산 제물 드린다라는 것은 이는 전생에 전인격을 통해 삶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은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훈을 받고 마음에 새기며 돌아가서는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가치관이 바뀌고 말과 행동과 삶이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내면의 인격적인 변화가 수반되어야 됩니다. 사람의 변화는 겉이 아닌 속으로부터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했습니다. 날마다 새롭게 태어나는 인격과 삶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삶, 바로 이것이 성도입니다. 만일 사람에게 이런 변화가 없이 말씀드린 것처럼 단지 예배만 참석하고 헌금만 드린다면 이것은 굳어있는 종교 생활을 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겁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오늘 책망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 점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사람들이 예물을 바치는 것, 예배드리는 일 그 자체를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삶의 변화가 뒤따르지 아니하고 그저 그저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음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이런 예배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종교 행위일 뿐이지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5절 하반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아멘.
신앙의 본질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 변화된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 없이 단지 하나님의 이름을 내걸고 각종 집회와 행사를 집행하는 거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절 상반절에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이 하고 싶은 거 다 한번 해보아라. 내가 그렇다고 기뻐할 줄 아느냐? 이 말씀이라는 겁니다. 누룩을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고 낙헌제로 드릴지라도 하나님 받지 않으시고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 화목제물을 준비하고 스스로 자원하여 드리는 제물도 하나님께서 거부하신다라는 겁니다. 삶이 동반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새벽자 여러분들, 삶에 대한 정결함이 뒷받침되지 않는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삶에서의 거룩함을 잃어버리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이 모습 그대로 나아가도 소용이 없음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 어떤 은혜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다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 정말 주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변화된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주 앞에 서는 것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다 이렇게 하나님을 변화된 모습으로 섬기시고 하나님 앞에 진실된 예배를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일어나지 말아야 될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무수한 생명이 삶의 모든 순간을 앗아가는 크나큰 사고로 인해서 유가족들의 슬픔에 젖어 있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에서 정말 겪지 말아야 될 참사로 인해 많은 이들이 슬픔에 잠겨 있으니 그들의 마음을 주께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은혜 가운데 잘 수습되게 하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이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주님께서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그들의 슬픔을 함께 나누며 그들에게 정말 위로의 말과 사랑의 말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깨닫게 하셨습니다. 삶으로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예배, 삶으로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믿음의 삶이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말씀으로 변화된 모습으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명심하고 날마다 거룩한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 앞에 살아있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주님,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주의 이름으로 간구하여 모두가 응답받고 돌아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제 2024년 오늘을 포함해서 이틀이 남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2024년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새로운 2025년 믿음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